이번 시간에는 자동 채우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동 채우기를 이용하시면 아주 쉽게 여러 데이터를 입력하실 수 있고 일련 번호도 입력하실 수 있고 나중에 수식을 배우시면 수식도 쉽게 복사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할 수도 있지만 복사할 수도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라서 자동 채우기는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먼저 자동 채우기의 방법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숫자 일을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엔터까지 쳤죠? 입력을 완전히 완료하시고 다시 비 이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셀 포인터 이 까만 거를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사각형이 있어요. 조그맣게. 이 명칭이 채우기 핸들입니다. 이건 자동 채우기 기능을 이용하실 때 마치 운전하실 때 핸들처럼 방향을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핸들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지금처럼 같은 십자가지만 모양이 다르죠? 가느다란 십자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을 때 핸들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꺾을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꺾을 수도 있고 위로 꺾을 수도 있고 왼쪽으로 꺾을 수도 있지만 주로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 운전한다고 생각하시고 끌고 가시면은 그게 자동 채우기입니다. 자, 아래로 끌고 가볼게요. 자, 그럼 지금처럼 같은 일이 쉽게 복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오른쪽 하단에 자동 채우기 옵션이라고 해서 표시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같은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옵션을 이용하시면 아주 다양한 데이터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 채우기 옵션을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하시면 지금 셀 복사가 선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셀 복사는 말 그대로 똑같은 데이터가 입력이 되는 거, 지금 현재의 옵션이죠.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미 입력된 데이터가 바뀌어요. 이게 자동 채우기의 장점이죠. 채우기 핸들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옵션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다시 셀 복사를 누르면 또 바뀌어요. 연속 데이터 채우기는 말 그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련 번호를 의미를 합니다. 근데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복사를 한 뒤에 채우기 옵션이 나타나는 이 지금 시점에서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쪽에서 데이터를 하나라도 입력을 하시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요. 나타나지 않죠. 그러니까 나타났을 때 본인이 원하시는 옵션을 바꾸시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어, 다른 데이터 입력했는데 여기 다시 입력하고 싶어, 바꾸고 싶어 옵션을. 그럴 때는 다시 핸들을 이용해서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채우기 옵션이 나타나서 다시 셀 복사나 원하시는 걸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 내용에 관련된 거는 셀 복사와 연속 데이터 채우기 두 가지가 있고요. 서식과 관련된 건 밑에 두 가지가 있는데 나중에 우리가 글자 크기나 아니면 뭐 배경색이나 테두리나 정렬이나 이런 것들을 배우고 났을 때 그런 게 이제 서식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꾸며진 서식을 서식 없이 채운다는 뜻은 서식은 안 채우고 내용 이렇게 데이터만 채울 것이냐, 아니면 내용은 안 채우고 서식만 채울 것이냐, 둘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 거죠. 이거를 선택을 아예 안 하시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서식과 데이터가 같이 채우기가 됩니다. 아직 배우지는 않으셨지만 한번 해볼게요. 글자 색깔만 해도 서식이 적용이 된 거죠. 이 상태로 복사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데이터와 서식이 같이 복사가 됩니다. 근데 옵션을 누르셔서 서식만 채우기를 하시면 데이터는 입력이 안 돼요. 하지만 나중에 글자를 써보시면 글자색 빨강, 서식이 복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취소할게요. 서식 없이 채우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빨간색 서식은 복사가 안 되고 데이터만 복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서식만 채우기나 서식 없이 채우기는 거의 뭐 사용하실 일이 없고요. 기본적으로 서식과 내용이 같이 복사가 되기 때문에 그 상태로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자, 그럼 기타 다양한 자동 채우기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 전 시간에 날짜 데이터 입력하는 거 배우셨죠? 빼기를 이용해서 년, 월, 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고 자동 채우기를 해보시면 하루씩 추가가 돼서 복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날짜는 그냥 숫자와 다르게 지금처럼 일이 하루씩 늘어나면서 복사가 된다는 거 기본 설정입니다. 근데 날짜의 자동 채우기 옵션을 눌러보시면 아까와 달리 많죠, 굉장히. 셀 복사 연속 데이터 채우기, 서식만 채우기, 서식 없이 채우기는 아까와 똑같고 네 개는 똑같고요. 밑에 네 개가 더 날짜용으로 추가가 된 거예요. 더 쉽게 자동 채우기 하시라고. 그래서 셀 복사를 하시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데이터가 복사가 되는 거예요. 일 단위 채우기는 아까 보신 것처럼 일이 증가가 되는 거고요. 평일 단위 채우기는 뭐 회사나 이런 데서 많이 쓸 수 있겠죠. 주말을 빼고 채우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 십오, 십육이 없죠. 월 단위 채우기는 일과 연은 그대로 있고 월만 증가하는 거고요. 많이 사용하겠죠. 연 단위 채우기는 마찬가지로 월과 일은 변함이 없고 연만 일 년씩 늘어나면서 채워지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 자동 채우기 다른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문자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문자의 경우에는 자동 채우기를 하시면 처음에 복사가 되고요. 옵션을 눌러보시면은 연속 데이터 채우기 옵션이 없습니다. 그건 당연하죠. 문자는 연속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옵션이 세 가지만 표시가 됩니다. 그럼 지금처럼 문자와 숫자가 섞여서 입력이 된 경우에, 물론 엑셀에서는 이 데이터는 왼쪽으로 정렬됐죠? 문자로 인식을 합니다. 하지만 자동 채우기 옵션을 이용을 해보시면 숫자가 자동으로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동 채우기에서 엑셀에 추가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숫자인 건 아니고요. 그냥 쉽게 데이터를 입력하라고 지정된 자동 채우기 기능입니다. 자동 채우기 옵션을 눌러보시면 우리 숫자일 때와 똑같이 네 개의 옵션이 있어요. 셀 복사를 누르시면 당연히 같은 데이터가 복사가 되고요. 연속 데이터 채우기 하면 숫자가 있는 경우에 숫자가 일씩 늘어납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숫자가 두 개가 입력이 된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자동 채우기를 해보시면 가장 오른쪽에 입력된, 마지막에 입력된 숫자가 늘어납니다. 그 앞에 거는 늘어나지 않아요. 채우기 옵션을 눌러서 뭐 셀 복사야 당연히 복사고요. 연속 데이터 채우기 하시면은 마지막에 숫자가 일씩 늘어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동 채우기는 앞에 방법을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메뉴를 이용해서 좀 더 복잡한 데이터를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고 요번엔 좀 다릅니다. 핸들을 이용하시는 게 아니라 범위를 지정을 해주시고 홈 메뉴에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채우기 메뉴가 있어요. 채우기 메뉴를 보시면은 뭐 아래쪽, 오른쪽, 위쪽, 왼쪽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아니라 좀 복잡하게 해볼게요. 계열을 클릭을 하시면 연속 데이터인데 단계값이 있습니다. 일단 뭐 행열에서는 우리는 세로로 범위를 잡았기 때문에 열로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유형이 선형은 단계값을 더한 것으로 밑에 있는 단계값이 일이면 일씩 더한 값이 나오겠죠. 급수는 곱하기 한 값입니다. 단계값을 곱하기 한 숫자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해볼게요. 선형으로 해놓으시고 단계값을 삼으로 해주시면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씩 더해서 데이터가 입력이 돼요.
자, 이번에는 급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가 채워질 범위를 잡아 놓으시고 채우기 가셔서 계열로 가신 다음에 급수를 선택을 해주시고 단계값을 이로 해주시면 계속해서 이를 곱한 값이 입력이 됩니다. 아시겠죠? 선형에 해당하는 기능은 굳이 채우기 메뉴로 가지 않으셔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삼씩 증가되는 데이터를 자동 채우기로 입력하고 싶은데 굳이 계열까지는 들어가기 싫다. 그럴 경우에는 두 개를 데이터를 미리 입력을 해놓고 두 셀을 선택을 하신 이후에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내려보시면 값이 똑같죠? 같은 기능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씩 증가하는 데이터를 입력을 한다. 그러면 일과 삼을 미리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두 개의 데이터를 범위를 잡아 놓으시고 채우기 핸들로 내려보시면 이씩 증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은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으로 입력하실 때도 두 개의 데이터를 모두 입력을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핸들을 끄시면 오른쪽으로 데이터가 복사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